스바냐서는 요엘서나 아모스서와 같이 여호와의 날이 중심 주제입니다. 여호와의 날은 이중적인 의미를 갖는데 그날은 불법하고 경건하지 못한 자에게는 심판의 날이지만 고난 중에도 신앙을 지키는 의로운 자에게는 구원의 날이요 은혜의 날입니다. 오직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만이 여호와의 날에 구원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스바냐는 히스기야 왕 4대손으로 요시야 왕 때에 활동했습니다. 하지만 본서에는 여전히 우상숭배의 흔적들이 남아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서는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단행하기 전에 기록된 것으로 보이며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은 스바냐 선지자에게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스바냐 선지자가 활동하던 요시야 왕 초기는 이전에 조부 므낫세와 아버지 아몬의 57년간의 통치기간 동안 우상숭배가 지속되었습니다. 따라서 사회적 타락과 부패가 끊이지 않았기 때문에 매우 혼란스러운 시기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요시야 왕의 개혁은 쉽지 않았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스바냐를 보내셔서 회개하지 않는 자들이 당하게 될 심판을 선포하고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참고 인내하는 자들은 반드시 구원을 얻게 된다는 위로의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학개는 포로기 이후 가장 먼저 활동한 선지자로 스룹바벨 이후 14년 동안 중단되었던 성전 재건 사업을 독려하였습니다. 그는 성전 재건을 통해 선민들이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으로 돌아오도록 격려할 목적으로 본서를 기록하였습니다. 본서에는 학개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4편의 메시지가 나오는데 여기에는 모두 날짜가 분명하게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 기록에 의하면 본서는 다리오 왕 2년에 기록되었고 약 4개월에 걸쳐 기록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을 향해 성전 재건을 명하셨습니다. 이것은 1차적으로 성전 재건에 대한 명령이지만 성전 재건은 단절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중심적 삶으로 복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유다 백성이 바벨론 포로 기간 동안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관계를 복원하는 데 있어 성전 건축은 가장 중요하고 우선되는 과업이었습니다. 그러나 건물로서의 성전 건축 그 자체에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성전을 짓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올바른 예배를 회복하는 것에 가치를 두어야 했습니다. 과거 잘못된 제사들로 인해 결국 솔로몬 성전이 대적의 손에 파괴되었음을 학개 선지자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그는 성전 건축을 촉구하면서도 과거 잘못된 예배와 부정한 삶을 지적하고 바른 예배를 회복하도록 호소하였습니다. 학개서가 성전 재건을 직설적으로 표현한 책이라면 동시대의 작품인 스가랴서는 성전 재건이라는 같은 주제를 다양한 환상과 예언, 상징적 수사법을 동원하여 묘사하고 있습니다.
스가랴는 건물로서의 성전 재건에서 끝나지 않고 메시아와 그분의 강림에 대한 예언으로까지 발전시킵니다. 본서는 메시아 왕국에 대한 8개의 환상과 4개의 설교, 그리고 2가지 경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서는 성전 재건 이전과 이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전반부는 스가랴 선지자가 처음 계시를 받은 다리오 왕 2년에서부터 다리오 왕 4년까지 2년에 걸쳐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나 후반부에는 기록 시기를 짐작할 만한 단서가 없습니다. 따라서 본서의 후반부는 성전 재건 후 오랜 세월이 지난 스가랴 선지자 말년에 기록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본서는 이사야서 다음으로 많은 메시아 예언이 기록되었습니다. 본서에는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시는 메시아, 은 30에 팔리실 메시아, 선한 목자이신 메시아, 메시아의 십자가 죽음, 구원자 메시아 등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스가랴는 메시아의 초림에서부터 재림, 세상 종말과 새 예루살렘에 이르기까지의 역사가 메시아와 그분의 왕국을 중심으로 전개될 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이자 구약과 신약 시대의 가교 역할을 하는 말라기는 23개의 문답식 교훈과 6편의 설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의 가르침대로 성전을 재건하였지만 1세기가 지나도록 메시아 왕국은 도래하지 않고 영광스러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의 신앙생활은 나태해져 갔습니다. 그때 말라기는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과 맺었던 약속을 상기시키면서 장차 도래할 영화로운 메시아 왕국에 대한 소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하나님은 말라기 선지자를 부르셔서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에게 첫 신앙을 회복하고 메시아 왕국을 대망하도록 위로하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이전에 스가랴가 선포한 메시아 예언보다 더 구체적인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메시아의 강림을 준비할 하나님의 사자가 출현할 것이라는 예언이었습니다. 메시아의 강림, 또 메시아의 강림을 준비할 선지자의 출현 소식은 당시 유다 백성에게 큰 위로와 소망을 주었습니다. 이제 구약 성경이 모두 마쳤습니다. 이제는 400년의 중간기를 지나 신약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어집니다. 메시아를 소망했던 구약의 성도들의 마음을 묵상하는 한 주가 되시기 바랍니다.